오늘은 제가 아침에 달이를 보고 왔습니다. 제, 요거는 달이 입양 보냈는 첫날에 찍었는 거고, 어, 달이 어제 병원 갔다 왔다 하더라고요. 병원 갔다 왔는데 충격적이게도 달이가 저는 처음 봤을 때 한 한 달 반이나 두 달 너무 작고 어, 마르기는 말랐는데 크기도 너무 작아가지고 저는 겨우 한 달 반이나 한 두 달 정도 돼서 이소 중에 혹시 엄마가 떨궜나 아니면 길을 잃었나 이 생각을 했었거든요. 너무 작으니까. 근데 병원에서 검사 받으니까 얘가 이빨 이갈이도 시작했는 한 사 개월 정도 됐답니다. 예, 완전 깜짝 놀라셨대요. 너무 작고 마르고 크기가 너무 작아가지고 거기 같은 사 개월짜리 동물병원에 그 뭐 고양이 하나가 왔는데 그거에 두 배, 야, 달이의 두 배 정도라 그러거든요. 그러니까 저도 어, 애기냥들 계속 봤지만 사 개월이면 크거든요. 아, 달이 깜짝 놀랐어요. 사 개월이고 지금 몸무게는 팔백 그램 정도 나왔답니다. 그래서 지금 뭐 약간 사료도 약간 고함량 뭐 이런 거 받아오시고 어제 일 차 접종하고 그렇게 왔다네요. 뭐 기생충이나 이런 거는 전혀 없고요. 그 지금 그 달이 엄마 손가락 다치셔가지고 제가 아침에 가가지고 목욕 시켜주고 왔어요. 수건으로 감싸서 목욕을 시켰는데 그 어머니 옆에서 찍으시더라고 사진 <laughs> 영상을. 근데 영상을 아직 못 받아가지고 못 올리고요. 그건 나중에 또 짬짬이 올리, 올리는, 올릴 수 있으면 올리고요. 목욕하고 난 뒤에 이제 말, 뭐 털 말리고 뭐 이러면서 사진 몇 장 찍었어요. 그거 같이 공유해드리고 이제 뭐 달이가 아무리 앞동에 사시는 분 입양했다 해도 자주 갈 수 없기 때문에 달이 소식은 어, 자주는 안 되고 그냥 아주 가끔 올리지 싶은데 달이가 하루 지나고 갔는데도 이게 못 알아보더라고. <laughs> 이제 완전 그 집의 지세상이 돼가지고 다 돌아다니더라고요. 탄이는 티비 뒤에 숨어있고 까미 언니는 얘를 따라다니면서 이렇게 보호해 주려고 하는지 계속 지켜보고 어제도 카톡으로 보내주신 게 응가 싸는 거 <laughs> 너무 기분 좋으셨나 봐. 그 까미는 요 달이 그 집에 들어가면 계속 쳐다보고 있고 똥 누는 것도 계속 쳐다보고 있고 그렇다네요. 그 달이 소식은 아마 이제 당분간 없는 걸로 여기 영상 올리고 뒤에 우리 삼냥이들하고 이쁜이 영상 올릴게요.
<laughs> 저도 보내주세요, 우리 달이 사진. 아이고 이뻐.
아이고, 목욕도 잘하는 기라.
또 꾸중물 들려오네, 우리 달이.
근데 아무리 저, 그래, 좀 검은색이 원래 흰색이지 싶은데, <laughs> 태양이.
어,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응. 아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아니야. 아이고 이뻐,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아니야, 꽉 잡고 있어요. 아이고 이뻐. 아, 역시 꾸중물 나오네. <laughs> 아이고야, 샴푸질하니까 털이 보들보들하네, 우리 달이가. 자. 오, 털이 보들보들해졌네. 빨리 빨리 하자, 추우니까. 자, 이제 실을 때 됐지? 자, 빨리 하자.
물을 찔찔찔 흘려놓고 하는 게 안 나게.
달이 목욕했죠요? 응? 우리 까미 언니도 왔어요. 달이? 달이 목욕했어요.
그것들은 오면 타리가 숨어요.
어.
근데 딴 개들은 와도 괜찮건다. 안 짖으마. 근데 그것들은 미친 것 같이 짖어서 막. 내가 그것들 데리고 오지 말라 하자. 아도 막 집에서 막 꼼짝을 못한다. 오줌도 못 는다 내가. 가시나야.
야, 네 오줌 옆에다 싸가지고 혼나잖아.
이게 진짜 너.
<laughs> 아이고, 이뻐라. 아이고. 까미가 잘 지켜주세요. <laughs>
깜 저리로 가, 저리로 가.
자기야, 자기야, 자기야. 야 봐.
왜 달이 보고 나오라 하려고? 아, 혹시 간식 달이 주는 거 아니지? 니 먹으려고 갖고 왔는 거지 이거? 응? 니 먹으려고 갖고 왔지? 아이, 꼬리 꼬리. 달이 이제 언니 갈 거야.
아이고,
이제 큰 언니만 남았네 이제.
고양이들은 항상 냄새 안 나니까 안 씻겨도 크게 상관은 없더라고요.
예. 네.
상관없는데 이제 처음이니까 나도 데리고 올 때는 자 병원에서 한번 시켰거든. 그래서 내가 어저께 선생님 보고.
음. 아, 오늘은 날씨는 찬데 바람이 다행히 안 불어가지고, 근데 하늘도 이렇게 깨끗하고 멀리까지 보이네요. 음. 이천이십이 년도라도 뭐 변함없는 그냥 하루의 시작. 어, 얘네들이 나와 있을까? 아, 손은 되게 시렵네요. 음, 자, 하도 다녀갖고 이거 좀. 아, 아이고. <laughs> 야, 또 아가야가 요 옆에 밥 옆에 또 자리 잡았나 보네. 아, 예쁜이 왔어? 자, 자. 야옹! 야옹! 어, 막둥이도 안 나오고. 야옹! 어, 오늘 여 백수 오빠들 어디 갔나 보다. 오랜만에 날이 좋아가지고. 춥기는 한데 바람이 안 불어서 이 백수 오빠애들이 만화책 갖다 주러 갔나 보네. 그치? 어이? 어, 예쁜이 혼자 있었어? 야옹!
야옹! 그냥 확실히 겨울은 겨울이네요. 핫팩을 밑에 깔아줘도 요만큼 다 먹고 요만큼 얼어 있었어. 밑에 조금 있었고. 아, 일단 좀 더 불러보는 걸로. 어, 첫째 왔어? 어디서 왔어? 놀다 왔나? 응? 응, 부를라 했는데 첫째가 왔네. 응? 물 좀 먹어. 따뜻하다. 아이고, 둘째도 왔어요. 아이고, 막둥이도 왔어요. 어휴, 다 왔어? 따뜻한 물 좀 먹어. 아이고, 예쁜이도 삼냥이들 다 오고 나니까 밥을 먹네. 어휴, 우리 막둥이. 아이고, 만화책 잘 갖다 주고 왔어. <laughs> 아야, 우리 막둥이. 응? <laughs> 막둥이도 물 좀 먹어. 응? 물 좀 먹으세요. 물 좀 먹으세요. 밥 먹자, 빨리. 오늘은 그래도 햇빛 있어가 괜찮다잉. 자, 아이고, 보자. 응. 아, 뻐꾸기. 어이구야. 어, 핫팩. 아, 갖고 왔다. 컬러풀. 이거는 쓰는 거고요. 네, 밥 줄게. 지금 뭘 이래 묻히고 다니노? 응? 어이구, 둘째 아이도 물 먹어. 아이고, 실컷 놀고 왔는지. 잘 먹네. 예쁘나 먹어. 먹어, 괜찮아. 어, 또 소리 또 들리나? 새 소리야. 안 돼. 새끼 고양이 소리 들리면 안 돼.
뭐 벌써 올라오려고? 아니지.